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젊었을 때부터요, 그 최면 치유를 정말 받고 싶었거든요. 근데 최면 치유를 받고 싶다고 생각한 동기가 내가 분명히 귀신 들린 건 아닌데요. 늘 이렇게 마음이 불안하고, 그리고 뭐라 그럴까요? 아무튼 안정이 늘 안 됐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 그렇다고 귀신 들린 것도 아니거든요. 그래서 막 상담사를 찾아다니기도 하고, 정말 나름대로는 이 불안의 문제, 그러니까 불안하다 보니까 이제 겉으로 뭐 틱 증세 같은 것들이 심하게 나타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뭐 그 분노장애 이런 것도 굉장히 심했었거든요. 그래서 30대부터 늘 저는 이것이 제 숙제였어요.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을 풀고 해결하고 살 수 있을까. 근데 당연히 병원에 가면 아무 증세가 안 나타나요. 그러니까 아무런 병명이 안 생기죠. 그런데 심리적으로는 늘 불안했고, 그래서 어떨 때는 아, 내가 혹시 정신병이 든 게 아닌가 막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굉장히 이게 정서적으로 그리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불안한 상태가 늘 연속이 됐었어요. 그리고 그에 따라서 그 자존감이 굉장히 낮아져 있었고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을 상담으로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, 이제 그러한 부분들, 그런데 이제 제가 그 최면 치유에 대한 부분들을 광고도 보고 테레비에 또 계속 나왔었어요. 이제 그러면서 어떤 종교적인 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, 제가 15년 전일 거예요. 그때쯤에 내가 그 최면 치유를 잠깐 접하게 됐어요. 이렇게 좀 잠깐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. 그때 제가 오해를 푸른 거예요. 아, 이건 종교적인 것이 아니라 어떤 그 심리 치유의 일종이구나. 그러면서 그때 그 어떤 오해들을 조금 풀었는데 제가 경험은 못했거든요. 그랬는데 이제 오늘 우리 이제 코치님이 이제 그것도 오늘 작정을 한 게 아니었어요. 제가 최면 치유를 하겠다고 작정한 게 아니었는데 하다 오늘 이제 이렇게 갑자기 머리가 아픈 거예요. 막 졸리고 머리 아프고 이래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한번 최면 치유를 해보자 이렇게 하신 거죠. 근데 지금 근데 이제 제가요, 머리가 이제 이쪽이 아팠었어요. 이쪽이 아팠었는데 이제 아까 그 트랜스 상태로 들어가가지고 이 아픈 게 언제부터 시작이 됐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그 순간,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트랜스 상태가 되면요, 최면 상태가 되면 완전히 뭐 이렇게 뿅 가는 줄 알았어요. 정말. 근데 몸의 그 긴장과 이런 힘은 푸는 거는 사실이지만 제 의식은 또렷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언제부터 아프겠냐고 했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고요. <laughs> 그잖아요. 그래서 어디서부터 시작됐지? 하면서 그냥 나름대로 막 생각들을 했죠. 그러는 순간에 이쪽 머리가 갑자기 아픈 거예요. 막 콕콕 쏘시듯이. 그러면서 이 머리가 아팠던 그 사건이 있었어요. 상황들이 있었어요. 그게 제가 20대 초반이었는데요. 그 장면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. 여기가 아프면서. 그러면서 <coughs> 치유를 했는데, 이제 코치님 말씀은 이제 빙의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떤 내 안에서 생긴 에너지가 아니라 바깥 에너지. 그러니까 그때 제가 엄청 많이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심하게 맞아가지고 3일을 혼수 상태로 간 적이 있었거든요. 아직도 여기에 그 혹이 있어요. 아직도. 근데 그때 그 충격을 받으면서 그런 에너지가, 안 좋은 에너지가 들어왔을 가능성이 거의 100%라는 거죠. 그래서 아무튼 저는 그냥 이끄시는 대로, 묻는 대로 그냥 대답을 했어요. 그러나 그거를, 근데 그 대답을 하려고 할 때에 막 뭔가 이렇게 생각이 나고, 계속 이렇게 필름이 돌아가더라고요. 제 안에서. 그러니까 어떤 그 내 무의식의 세계 속에 있는 어떤 정보들이, 이렇게 그 코치님의 안내를 따라서 그냥 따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의식으로 이렇게 떠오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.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하고 또 이제 계속 물어보시게 되는 거죠. 내 안에, 물론 이제, 그렇게 하고 나서 또 이제 또 한참 있는데 또 이쪽 부분이 또 아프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또 그러면 또 한번 또 이제 치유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, 그 아버지하고 엄마를 또 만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친정 아버지하고 친정 엄마를 제가 돌아가실 때까지도 뭐랄까 미움, 분노, 또 이런 마음들이 많아가지고 그분들이 돌아가셨는데 저는 한 번도 운 적이 없어요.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. 그리고 마음속으로 그리움도 없어요. 그렇다고 해서 그분들이 뭐 나를 엄청 학대했냐, 그것도 아니에요. 근데 눈물이 안 나오고 그분들이 그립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괴로웠어요, 내가. 남들은 다 우는데 저만 안 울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그게 숙제로 남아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 오늘 숙제를 푸는 기분이에요. 그래서 그 엄마하고 그 아버지가 내 안에 있었더라고요. 근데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늘 엄마하고 아버지를 생각하면서, 그러니까 깔끔한 상태로 아버지 엄마를 보내드린 게 아니잖아요. 그분들을 깔끔한 상태로 보내지 않았어요. 그냥 뭔가, 뭔가 그 불만, 그 엄마하고 아버지에 대한 불만이 쌓인 채로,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분들을 편안하게 보내드릴 수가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울지도 않았고, 그렇게 됐었는데, 이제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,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되어서 그 심정을 이제 느끼게 된 거예요. 그 이제 트랜스 상태에서요. 그랬는데 그 아버지의 진심이 진짜 제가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버지가 나를, 내가 갑자기 우는 거죠. 내가 멀쩡하게 울 일이 없는데 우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아버지의 마음이 되어서 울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아버지가 나를 정말 사랑하셨구나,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또 엄마를 또 만나게 됐는데, 그러니까 계속해서 내 안에 어떤 바깥 어두운 에너지가 있는 거를 계속 이제 체크하면서 그거를 이제 부르시는 거죠. 그러니까 근데 그 대답은 코치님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죠. 내가 하는 건데 정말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엄마를 만났는데요. 엄마는 막 더 오열을 하시는 거예요. 엄마의 마음이 되어서 바라보니까 엄마는 정말 애끓는 심정으로 나를 사랑하셨고 나에 대한 걱정과 염려로 눈을 못 감으셨구나. 이런 마지막 순간까지도 나 때문에 돌아가실 때 마음이 편치 않으셨겠구나. 이제 이런 것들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아무튼 오열하듯이 울었고요. 그러면서 비로소 이제 제 마음속에서 그 부모님을 이제 빛으로 보내드린 거예요. 이제는 내가 오랜 세월 엄마 아버지에 대한 원망, 그리고 엄마 아버지에 대한 불평, 또 그것이 자존감으로 연결돼 가지고요. 내 자신이 사랑스럽고 내 자신이 그냥 뭐라 그럴까, 그 어떤 자긍심, 프라이드 이런 게 진짜 없었거든요. 근데 그 꼬리를 물고 물고 들어가 보면은 그게 항상 그 가정과 연관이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엄마 아버지로부터 사랑받지 못한 나, 그리고 인정받지 못한 나, 그래서 나는 우리 친정 식구들 가운데서 내 존재감이 없었던 나, 그것을 내가 붙잡고 여지껏 살았던 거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엄마의 마음, 아버지의 마음을 그대로 내가 느끼면서 이제 그분들에 대한 사랑이 비로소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오늘에서야 비로소 화해를 한 거예요. 나 자신과 화해하고 부모님과 화해하고 그러면서 이제 마음 편하게 제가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이제 그분들을 이제 보낼 수가 있게 된 거죠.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쭉 하면서도 무슨 SF 영화야 뭐야 <laughs> 엑소시스트야 뭐야 막, 응? 이런 느낌일 수 있겠지만 이 내 무의식 세계 속에 있었던 그 아픔의 그 어떤 그걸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것들을 좀 더 내 자신이 느끼고 이것을 실질적으로 내가 실체화시키는 이제 그러한 작업들이 아니었나 싶어요. 그래서 그동안 내가 최면에 대한 오해를 이제 제가 풀었고요. 내가 그걸 실질적으로 접하면서 정말 깊은 무의식 세계 속에 있는 그 아픔들을 이 최면 치유가 정말 정확하게 직면을 하게 해주는구나. 그런 것들을 느꼈고요. 그리고 그래서 오랜 묵은 숙제를 푸는 듯한 그런 이제 마음이고요. 그리고 제가 이 최면 치유 하기 전에 화장실 가서 제 얼굴을 보고 최면 치유 하고 나서 얼굴을 봤어요. 다른 거예요. 그래서 내 자신이 그런 모든 부정적인 에너지들, 안 좋은 에너지들을 내가 다 갖고 있었는데 이제 코치님을 통해서 내가 깨닫고 이제 적극적으로 이제 코치님을 믿고 이제 이끄는 대로 따라갔더니 이제 그렇게 어떤 치유의 경험들을 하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일단은 제 마음이 즐겁고 가볍고 행복하고요. 그리고 몸도 사실은 아까 막 거의 <laughs> 막 그로기 상태였었어요. 그래서 배도 막 이렇게 부풀어 오르고 그 가스 때문에 이제 물론 이제 스트레스 상황이 좀 있긴 있었는데요. 그랬는데 아무튼 몸도 가볍고 마음도 가볍고 이제 그러한 것들을 경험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두 분 오시자마자 제가 막 했어요.
오, 그러시구나.
저 선생님께서 또 아프시다고 하니까 최면치유 한번 경험하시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이렇게 제가 권해드렸거든요.
음, 음.
그래서 오늘 좋은 경험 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예, 이상입니다.